어? 아니 씨발 이걸 베개 밑에 왜? <laughs> Tonight I killed a man. 나 사람을 죽였어. 그리고 그 시체를 제거했어. 내 방을 깨끗하게 해야 돼. Painted red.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그냥 해, 그냥 해. 자, 이거를 <laughs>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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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걸레가 더러워졌네. 그러면은 닦아야지. 자, 경찰이 오기 전에 물 틀고 헹구고 헹구고 응차 응차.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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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문 두드려, 문 두드려. 바닥 바닥 바닥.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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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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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여기 다시 물 틀고 물 틀고 헹궈요, 헹궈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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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물 틀어, 물 틀어, 물 틀어. 아니 이게 뭐 씨발. 야, 이 살점 뭐야 이거. 이거 없애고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것도. 그 녀석의 손자국. 그 녀석의 손자국. 아주 발버둥을 쳤지. <laughs> 아, 너무 너무 살인마 같잖아 이러면은. 경찰차 소리 들려요. 오나봐. 시간 좀 지나면 오나봐. 근데 1단계는 쉬운데? 그냥 바로바로 보이는데? 아, 살덩이 다 치워야 돼. 이런거 다 치워야 돼. 걸리면은 큰일 나겠지? 이런거. 이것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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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헹구고 헹구고. 살덩이 왜 이렇게 많아? 이씨, 이렇게 토막 내놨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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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이 정도면 깔끔한 것 같은데? 아, 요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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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오케이. 아, 이 세 번밖에 못 닦아. 물로 촥. 이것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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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됐지 됐지 됐지. 야, 아무것도 없어 진짜로. 아, 진짜 개클린해. 와, 문 열어주자 이거. 아! <laughs> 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똥 매려, 똥 싸고 있어요. 아, 저 똥만 닦고 나갈게. 잠깐만요. 자, 이제 핏물도 지우자. 핏물도 지우자. 이거 헹구고 걸레도 헹구. 아! 들어왔어. 아, 시간 지나면 들어오는구나. 아, 핏물 때문에 걸렸어. 아, 빨리 해야 되네 이게. 아, 핏물 때문에 걸리네 이거. 핏물 저것도 헹궈내야 돼. 저것도 헹궈내야 돼.
물이랑 가까운 것도 빨리빨리 합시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치우고 뽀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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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독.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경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벗고 있어요, 벗고 있어요. 방금 샤워하고 벗고 있어요. 아저씨, 잠깐만요. 이거 옷만 좀 찾고요. 아, 엄마는 옷을 어디다 걸어놓은 거야? 아, 문 계속 두드리는데? 빨리 해야겠다, 이거. 아까는 좀 헤맸고 지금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위치도 다 알잖아, 지금. 뽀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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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독. 재민님 어서오세요. 뽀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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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독. 닦고 물 다시 채워놓고. 뽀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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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독. 뽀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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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경찰차 왔다, 경찰차 왔다. 밑에 밑에 밑에. 닦고. 여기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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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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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시 물도 헹구고. 오케이. 아, 위에가 시간초구나. 위에 상단만 보이죠? 그게 시간초네, 그게. 맨 위에가 시간인가벼. 아, 뭐야, 쉬운데 이거? 1단계라 그런가? 되게 쉬운데 이 정도면은? 자, 이제 없지, 이제 없지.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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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여기도 여기도 뭐, 아! 아, 씨! 헹구고 물 틀고. 야, 야. 뭐 없지, 뭐 없지. 여기 뭐 없고 여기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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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됐다, 됐다. 완벽하다. 문 열어드려, 문 열어드려. 아, 잠깐만, 이거 뭐, 이거 걸레 피 묻은 거 헹궈야죠. 걸레 피 묻은 거 헹구고 물도 깔끔하게. 됐다, 완벽. 야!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아저씨 완벽해요. 완벽해, 진짜로. 왜 자꾸 밤에 문을 두드려, 짜증나게. 들어오세요. 봐봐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어? <laughs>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저기 숨어있다고? 아, 숨어있네, 씨발. 이거. 아, 어떻게 찾아 이거를. 어디 있던 거야 저거. 이거. 아, 이거 움직일 수도 있네. 아, 씨발. 아, 무엇? 아, 씨. 아, <laughs> 개빡친다. 아, 뭐야 이게. 아, 이런 게임이구나. 이거 숨은 거 찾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숨은 거 찾는 거네. 오케이. 이제 위치 다 아니까 다 빨리빨리 할 수 있죠. 빨리빨리 할 수 있죠. 유나님 어서오세요. 뽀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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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독. 근데 이거 사고 싶다. 이거 피얼로 잘 안 지워지는데 이거 걸레 되게 좋다. <laughs> 이거 살덩이 치우고 뽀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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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록 뽀로록 뽀로록. 자, 살덩이 줍고 줍고 살덩이 줍고 뽀로로로로로로로 뽀로로로로로로 뽀로로로로로로. 아, 경찰차 왔다. 절반 지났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요. 이런 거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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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면 된다고요. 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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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헹구고. 자, 좀만 기다리세요. 밖에 좀만 기다리세요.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 금방 끝나요. 아저씨를 좀만 밖에서 기다리세요. 자, 이것도 뽀덕뽀덕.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똥 싸고 있어, 똥 싸고 있어. 됐지, 다 지웠고. 여기도 다 지웠고. 뭐 없지, 뭐 없지. 또 어디 움직일 수 있는 거 없지, 없지. 와! 그렇지! 됐어, 됐어. 아, 저거는 몰랐네. 아! 됐어, 됐어. 됐고, 헹궈, 헹궈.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뭐 없어, 없어. 뭐 없어, 없어, 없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없어요! 이제 없어요. 어? 아니, 씨발, 이걸 베개 밑에 왜? <laughs> 아, 부적이야, 뭐야. 아, 씨발. 아, 개짜증나네, 진짜. 다시, 다시. 아, 베개? 아, 베개 뭐야? 베개, 어디, 200이야? 200에? 200이 아닌데? 뭐지? 이것도 치우고. 하나, 둘, 하나, 둘. 기다려봐. 아, 이거 짜증나네. 이거 또 치울 수 있는 거 없어. 이를 누르면서 다녀야겠어. 이를 누르면서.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 꼼꼼하게 수사해요. 좀 대충대충 하지. 이렇게 직업옷이 소명옷이 투철해 이렇게. 뭐 거의 이빨 요정이래 씨. <laughs> 자, 이것도 치우고 이것도 굴릴 수 있나? 아니지. 됐어, 됐어. 자, 아까 하나 어디 있었어요? 아까 하나 어디 있었어? 뽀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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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덕. 아, 자, 헹구고. 아, 반 지났다. 절반 지났다 지금 벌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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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렇게 안 지워졌어 이번에? 왜 이렇게 진행 속도가 느리지 이번에? 자, 빨리 빨리. 헐랄랄랄랄랄랄. 하나 둘 하나 둘. 냉장고 열리나 설마. 냉장고 열리면 진짜 개쓰레기 게임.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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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닥. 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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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닥. 자, 하나 숨어있는 거 어디 숨어있었어요? 예, 물을 누르고 있어야 틀려요. 물을 누르고 있어야 틀려요, 물이. 아까 베개 하나 있지 않았나? 베개? 아, 이 베개구나. 이 바닥에 떨어진 베개구나. 이거 치워. 그렇지. 흥. 이 정도쯤이야. 자, 시간 여유롭습니다. 여유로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저씨, 잠깐만요. 여기 성주말에 급해요! 아, 시간 너무 많이 주는데? 이 정도면은 뭐, 아, 흔적 지우세요. 흔적 지우세요. 기다려드릴게요. 이런 느낌이죠? 자, 물도 다 헹구고. 됐어. 완벽해. 완벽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진짜로! 어디야, 여기? 천장이야? 아니, 뭐야, 씨발, 손자국 저기 왜 있어? 뭐야, 이거 어디야, 여기? 아, 책상 밑, 씨발! 아, 설마 여기냐? 아, 씨. 아, 이거 그래. 이게 마지막일 거야. 이게 마지막일 거야. 아, 하나씩 알려줘서 개빡치네, 진짜로. 아, 하나씩 알려줘요. 다 알려줘요, 그냥. 아이씨. 아, 빠덕빠덕빠덕빠덕빠덕. 아, 개꼼꼼하네, 진짜. 아저씨, 진짜로. 왜 꼼꼼하게 확인해, 이거를? 응. 지네 집이야? 아, 근데 이거는 아저씨가 대단한 거야, 이거는. 경찰 아저씨가 아주, 소명의식 투철한 아저씨야. 아주 천직이야, 경찰관이. 천직이야, 천직. 이게 1단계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게 끝인 것 같아. 여기 있는 거 다 치우면 끝이야, 내가 볼 때. 여기 있는 거 다 치우면 끝이에요. 잘하면 돼, 이것만 잘하면 돼. 빠닥빠닥빠닥빠닥. 자, 헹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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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헹궈. 그렇지. 그리고 이것도 빠닥빠닥빠닥빠닥빠닥. 뭐가 더 있을 것 같아, 근데. 뭐가 더 있을 것 같아, 추가로. 아, 진짜 짜증나, 지금. <laughs> 뭐가 있을 것 같으니까 뭔가 느낌이 계속 들어. 뭔가 아까 시간이 좀 여유로웠다고. 뭔가 더 숨겨놨어, 이 새끼들. 100%야. 아, 이제 끝나고 알려주니까 빡치네. 이거 치워. 치우고, 가져가고. 밑에 치웠지?
자, 빨리 빨리. 커튼이요? 커튼 한번 해볼게요. 알았어요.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커튼 안 열려. 이게 단가 진짜로? 자, 이것도 살덩이. 오케이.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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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성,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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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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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 치우고, 이거 먹고, 닦고, 들어가서 닦고. 그렇지. 뭐 없지. 진짜, 진짜 뭐 없지. 진짜 뭐 없다. 진짜, 진짜 뭐 없다. 이거는. 천장에도 뭐 없고. 오케이. 진짜 뭐 없다. 이거는. 아, 기다려봐요. 아니, 시간이 남아. 시간이 남는다고. 뭐가 더 있는 것 같아. 씨발. 시간이 남잖아요. 뭐 더 있어 지금. 100%야. 뭐 더 있어. 아, 시간이 남는다고. <laughs> 잠깐만. 아. 어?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어? 씨발, 끝났어? <laughs>